뭐야, 유지 생나 안 먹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니 봐봐, 맞잖아.
어려운 장소.
아니 운석을 캤는데 진화를 못해. 이 멍청한 캐릭터. 얘 너무 바보 같아.
뭘 만들든 내 팔보단 못할 텐데.
어떡해. 9레벨이 안 돼서 진화를 못하는 캐릭이 있다?
비켜라.
어, 잠시만. 포스코어?
패배자들의 무덤인가?
아니 운석을 무게 왜 먹입니까? 포크를 먹이면 되는데. 아, 이거 히트네. 그냥 바로 무지성으로 포스코어 먹여봐라.
어디 해보자고.
아니 이게 되네.
조금만 집중하면 이 정도는 만든다고.
아니 이게 되네. 어? 휴대폰이다. 스폭이나 만들까?
지루하구만.
이 스포가 이거 엄청 세게 섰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참을 수 없다.
거기냐? 비켜라.
미스릴 먹어야겠네요. 미스릴 먹으면 붙여나가자.
저런 걸 석상이라고 하나?
그러니까. 사실 8레벨 전부 다 빌드업이었잖아. 영원에 알파 나오네요. 이거 알파 잡고 미스릴 붙여갑시다. 이번 판은 기공추 메타로 가져왔으니까.
조금만 집중하면 이 정도는 만든다고.
아, 피상 하나 있지 않았나? 그런 봐서는. 아, 뺄 것 같은데?
그때나 지금이나 어지럽긴 마찬가지네.
기공추 60에다가 공격도 높. 괜찮을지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바바라잖아. 바바라의 센트리건을 이동기로 사용할 수 있다고. 미안해요. 아, 부숴야겠다. 뿅. 자, 니다 처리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바라 궁 썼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오, 제키 처리해. 아니, 펠리스까지.
뻔해.
사람이 좀 많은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 되겠다. 아, 좀 세네요. 바바라 주고 저는 빠집시다.
문제 없어. 내 팔엔 방수 처리가 되어 있으니.
나이스. 아, 세네, 세. 바바라까지는 잘 잡았는데 저도 펠리스까지는 힘들었다.
패배자의 시체로군.
아, 라이터 나쁘지 않지. 라이터 가자.
병원이군. 내가 잘하는 곳이지. 다음은 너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쉣.
여기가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운석이다. 아싸, 비층 가야지. 아, 비층이래. 운석 어디다 쓰냐, 이거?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진짜 지성 없이 큐브식 할까?
여기가 더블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알파 먹어야 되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질어질하네.
나갈 텐데.
나중에 먹으러 가자.
지루하구만.
운석? 뜨거운 기름이 복사가 되네요. 이건 치킨 무료 복사하고 이제 알파 잡으러 가자. 미슬 먹어서 부츠 뽑고. 아, 포커를 어디다 쓰냐? 이 어차피 이념이 있어가지고 성분은 필요 없는데.
패배자의 시체로군. 거기냐?
미슬 부츠다. 아니, 두들기고 가자. 아, 스폭 갖다 버려. 난 필요 없어.
<laughs> 이 정도는 기본이라고. 알겠냐?
아, 금구가 불탄다, 불타. 아, 생나는 부담스럽네요.
패배자의 시체로군. 이 물은 뭐야?
후에는 그 와중에 야생동물한테 뻗어버렸네.
다음은 너냐? 걸리적거린다고.
이공슈 나쁘지 않은데? 이공슈 센데? 치명타보다 센 거 같은데 이 녀석?
내게 뭘 가르칠 생각 말라고.
뭐지? 방금 니키가 날아가는 소리가 들렸었는데 말이야. 야, 싸우자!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헤르메스 감사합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런데 글쎄 헤르메스 미드릴 부츠에 비하면 별론데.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헤르메스 낄까? 니킨데? 아, 고마웠다.
패배자의 시체로.
질 것 같진 않은데?
적당히 좀 해.
어, 여기 왜 늑대가 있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저 빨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 좀 나오라고.
아니 뭐야, 그걸 왜 소소라라님이 말씀하셔. 이 소소라라님도 시찬 빌런들에게 결국 허용당하고 만 것인가. 일단은 마지막 캐시니까 1등하고 생각해 봅시다. 캐시는 저기 있네요. 아, 턱시를 못 보는 게 좀 아쉽다.
여긴 또 뭐야? 이것도 뭔가 재밌는데.
여기 너무 꾸준한데?
끊을게요.
어? 후처를 뺐어? 후처를 뺐어?
어디 계세요? 진정하세요. 그냥 극약 처방이에요. 부르세요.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세상에 위클까지 건드리고 가? 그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더 없냐? 아직 난 싸울 수 있다고!
위클 못 잡나?
비켜라.
아, 잡아지네.